안녕하십니까, 보동입니다. 미스트롯 출신 송가인과 진해성이 듀엣 무대를 선보인 영상이 공개돼 트롯 팬들이 관심 모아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송가인과 진해성의 듀엣 무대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공연이죠. 케이비에스 이티비는 오일 예능 프로그램 트롯 매직 유랑단 영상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송가인과 진해성은 신세영의 전선야곡을 선곡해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네이버 티비에 공개된 영상에는 사만여 명의 팬들이 좋아요를 누른 상태입니다. 그만큼 이들이 노래에 매료되는 팬들이 많다는 것이죠. 트로트 여제 송가인과 트로트계의 혜성 진해성. 이번에 공개된 전선야곡은 신세영이 육이오 전쟁 당시 발표한 진중가요로 꾸준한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민족 상잔의 비극인 육이오 전쟁에 나간 병사들을 위로하기에 만든 곡입니다. 민족사의 비극이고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전쟁인 것입니다. 특히 전선야곡은 구슬픈 가사와 곡조가 특징입니다. 그리고 트롯 팬들이라면 노래방에서 한 번쯤 불러봤을 노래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공개된 영상은 송가인만의 애절한 목소리와 진해성의 독특한 목소리가 더해져 전선야곡의 진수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날 무대는 정통 트로트 가수 송가인과 진해성의 최초의 듀엣 무대로 전선야곡 노래를 한층 더 애절하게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송가인과 진해성이 듀엣 무대를 선보인 트롯 매직 유랑단은 지난달 삼십 일 첫 방송됐습니다. 송가인과 진해성이 듀엣 무대를 선보일 트롯 매직 유랑단은 오는 칠 일 밤 열 시 사십 분 케이비에스 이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